자, 오늘의 주제는 궤도, 스윙 궤도예요. 궤도라는 건 클럽 헤드가 우리가 스윙하면서 다니는 길을 뜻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 백스윙 시작 구간부터 피니시까지 구간을 천천히 알려드릴게요. 제가 첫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클럽 헤드는 공을 바라보면서 가는데, 바라보면서 가더라도 오른쪽 어깨가 뒤로 빠지기 때문에 약간 안쪽으로 들어옵니다. 우린 이쪽을 in이라 그러고 이쪽을 아웃이라 그래요. In, out. 자, 이제 코킹을 해야 되잖아요. 코킹이 되면서 오른쪽 어깨 뒤로 비켜지면서 이렇게 오른쪽 어깨를 통과합니다. 이런 식으로. 자, 약간 이렇게 위에 있는 거 괜찮아요. 약간 아래에 있는 거 괜찮아요. 너무 심하지만 않으면 되니까 이 오른쪽 어깨에 걸쳐져 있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걸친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자, 그리고 이 클럽 헤드가 지금 뒤를 바라보고 있어요. 그죠? 지금 왼팔이랑 일직선을 이루고 있으면 이 각 그대로 내려와야 합니다. 이렇게. 그러면 신기한 게 백스윙 시작 구간에서 takeaway 구간에서 이 클럽 헤드가 공을 가리거든요. 이 샤프트가 지면이랑 평행했을 때는. 하지만 다운스윙 때는 약간 뒤로 내려옵니다. 이유는요, 이 왼쪽 어깨가 하체를 먼저 쓰이고 상체가 조금 더 늦게 열려요. 우리가 백스윙 시작 구간에선 어깨가 먼저 돌잖아요. 그리고 어깨 움직임에 의해서 하체가 따라 돕니다. 자, 반대로 이번엔 다운스윙 구간은 하체 리드라고 했잖아요. 하체가 먼저 돌기 때문에 상체는 늦게 열려요. 그래서 클럽 헤드는 어쩔 수 없이 내 손보다 뒤로 내려옵니다. 이렇게 뒤로 이렇게. 약간 뒤에 벽이 있다 생각하고 벽을 슥 긁으면서 내린다. 좀 세게 긁으면서 내린다는 생각으로 이대로 내려주면, 자, 이렇게 내렸을 때 이 리딩 엣지, 여기를 우리는 리딩 엣지라고 부르거든요. 얘가 약간 여기서 일자보다는 약간 이렇게 돼 있는 게 좋아요. 이렇게 닫혀 있다는 느낌. 약간 바닥을 바라본다. 그대로 이렇게 내리면, 그대로 임팩트 자세 가져오면 슬라이스가 나기 때문에 헤드가 열려 있는 거예요. 여기서 헤드가 약간 닫혀 있으면 그대로 뒤에 있던 클럽 헤드가 하체가 돌면서 앞으로 오게 되면 저절로 리딩 엣지 이 부분이 클럽 페이스가 완전 스퀘어로 오고 핸드 퍼스트도 완벽하게 만들어집니다. 다시 알려드릴게요. 갔다가 헤드가 뒤를 타고 내려오는 거예요. 이렇게 뒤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우리가 골반이 비켜지면 뒤에 있던 클럽 헤드가 앞으로 오면서 저절로 스퀘어로 맞고, 자, 이때 우리가 약간 어떤 느낌이 들어야 되냐면 뒤에서 접근하잖아요. 이렇게 자동차 와이퍼처럼 이렇게 접근하기 때문에 헤드가 우리가 완전 목표 방향 정직하게 이쪽을 보내는 게 아니라 약간 한시 방향, 여기가 12시면 약간 한시 방향으로 던져준다는 느낌으로 해주면 오히려 더 스퀘어로 떨어져요. 약간 한시 방향 이렇게 in에서 아웃. 아까 여기가 in이라고 했잖아요. In에서 아웃, in에서 아웃, 이런 식으로 in에서 아웃으로 하면 양팔이 저절로 뻗어지는 멋진 팔로스루 구간이 만들어집니다. 자, 그리고 스윙 궤도에서 가장 논란이 있는 게 in to out이 정답이냐, in to in이 정답이냐, out to in이 정답이냐, 이거 있잖아요. 정답은 in to in입니다. In to out은요, in to in을 하기 위해 in to in, 말 그대로 갔다가 자동차 와이퍼처럼 이렇게 임팩트 구간에서 클럽 헤드는 결국 이렇게 움직이는데, 그렇죠? 근데 in to out으로 계속 하다 보면 공은 거의 혹성볼이나 헤드가 많이 닫히게 돼서 절대로 공이 똑바로 출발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in to out은 in to in 궤도 안에 있는 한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잘 이해하셔야 되는 게 in to out 좋아요. 하지만 적당히 in to in, in to in 이렇게 자동차 와이퍼 지나가듯이, 그러기 위해선 여러분이 in으로 내려오고 하체 회전, 그리고 던지지만 클럽 헤드를 저렇게 아까 한시 방향으로 던지지만 왼쪽 어깨가 돌기 때문에 헤드는 자연스럽게 안으로 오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부분 in to in 궤도를 반드시 익히셔야 합니다. 자, 하지만 여기서 여러분이 정말 하시면 안 될 게 있어요. 제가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게 out to in 궤도입니다. Out to in 궤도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쪽 헤드가 이렇게 엎어 내려오면 네, 공이 어디로 갈지 몰라요. 거기서부터는 이제 여러분이 랜덤 게임이 시작됩니다. 자, 랜덤 게임은 골프에서는 안 돼요. 좋지 않아요. 저도 어디로 갈지 몰라요. 공이 이대로 뒤에서 와야 되는데 그냥 갔다가 이렇게 내리면 공이 좋지 않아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치고 나서 이렇게 팔이 좁혀오는 치킨 윙 현상이 일어나기도 하고 많은 부분들이 문제가 생깁니다. 그냥 골프에서 절대 하면 안 되는 게 out to in 궤도. 프로들은 괜찮지만 골프를 이제 막 입문하신 분들은 절대 이렇게 연습하면 안 되니까 반드시 헤드가 뒤에를 타고 내려오게, 내 등 뒤를 타고 내려오게 이렇게 그대로 최대한 해주시면 여러분은 문제없이 골프를 아주 쉽게 칠 수 있습니다.